안녕하십니까. 공작관TV 그레이트게임 최수용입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을 애청하시는 전국 곳곳의 국민 여러분, 또 해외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말씀은 제이의 리먼 사태를 대비하자. 그러기 위해서는 아, 인재 등용 방법을 우리가 바꿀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아, 앞으로는 전문성, 비전, 감각, 우리가 말을 만들면 전비감, 전문성, 비전, 감각을 구비한 그런 전비감 인사를 배치하는 문제가 매우 절실하다 하는 점을 강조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어떠한 정부든 어떠한 정권이든 국민들에게 존중받고 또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민심을 잘 아우르는 것이야말로 정치의 기본 요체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리 민복을 위해서 당시에 그 시대마다 시대 상황과 시대 정신에 부응하는 정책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결국 적재적소에 유능한 인재를 전진 배치시켜서 국정을 장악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러기에 인사가 만사라고 하는 불변의 진리는 여전히 인구에 회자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과거 이명박 정부와 문재인 정부 인사 사례를 복귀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실제로 여에서 여로 수평적인 정권 교체가 아닌 여야가 입장이 뒤바뀐 수직적인 정권 교체에서는 인사를 단행했기 때문에 더욱 관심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고소영, 고려대학교 소망교회 영남, 그리고 캠코더, 캠프 코드, 더불어민주당, 이런 비난을 받았습니다. 윤석열 정부 기조는 공공부분은 혁신, 민간에게는 자유, 국가는 허리띠를 졸라매는 구조조정 함으로써 작은 정부를 실현하는 데 있습니다. 이른바 작은 정부 개념은 국정 운영 측면에 있어서 국가의 공권력을 국가 안보와 사회의 안녕 그리고 질서 유지에 집중적으로 동원하면서 경제 운용 측면에서는 간섭과 개입을 최소화시켜서 시장의 자율성을 최대한 보장하겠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특히 윤 대통령께서는 취임사에서 공정과 상식, 그리고 자유, 시장 등의 가치를 강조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현 정부 출범 일 주년도 안 되는 현 시점에서 과거 회귀형 인사 발탁과 해묵은 관치, 금융 인사가 노골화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배구조의 투명성과 기관 투자, 적극적인 의결권 행사라는 명분을 들어서 엔에이치농협금융지주 회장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캠프에 참여했던 이석준 전 국무조정실장, 그리고 우리금융지주 회장에는 역시 관료 출신인 임종용 전 금융위원장을 선임하였습니다. 뚜렷한 대주주가 없는 민간 기업에서 기존의 씨이오의 사유화로 인한 폐단을 방지하는 균형과 견제라는 제도적 장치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정부가 주인 행세를 하며 임의대로 간섭과 개입을 하는 이 자체는 글로벌을 지향하는 기업의 자율성과 창의성 측면에서는 매우 바람직하지 않다고 하겠습니다. 더욱이 한국통신 케이티그룹 같은 경우에 민영화한 지 이미 이십 년이 흘렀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명실상부한 글로벌 통합 플랫폼 기업으로 변신하려는 대전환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케이티 수장 임명 문제에 소액주주는 물론이거니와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국내외적으로 경제 환경이 더욱 불투명, 불투명해지고 있고 삼중고, 고물가, 고금리, 고임금으로 인해서 서민 경제의 삶은 더욱 팍팍해졌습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 대한민국 입장에서 십이 개월 연속 무역 수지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엄중한 비상 경제 상황이다라고 결론을 지어야 하겠습니다. 외적인 상황은 더욱더 암울하고 심각하다고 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식 기미는 보이지가 않고 있는 가운데 미중 갈등 양상은 전방위적인 충돌로 확산되는 추세로 치닫고 있고 안보와 경제를 동시에 아우르는 블록 형성이 이와 같은 추세를 더욱더 강화시켜 나가는 것과 함께 사 차 산업혁명 주도권 싸움으로 대변되는 이런 여러 가지 높은 파고와 아, 싸워야 되고 또 이 파고를 아, 넘어야 하는 매우 엄중한 현실인 겁니다. 자, 이런 가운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의 후폭풍으로 제이의 리먼 사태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에 촉각이 곤두세워지고 있습니다. 파산 규모가 적지 않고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 움직임으로 인해서 위기가 확산될 가능성도 적지 않다는 분석이 매우 지배적입니다. 실리콘밸리 뱅크의 파산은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당시 워싱턴 뮤추얼 파산 이후 최대 규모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은행으로서는 미국 역사상 두 번째 규모라 하겠습니다. 이번 실리콘밸리 뱅크 파산, 파장이 은행주들로 아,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우려로 인해서 뉴욕 아, 주식시장의 주요 지수가 아, 급락하고 국채 금리도 크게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자칫 퍼펙트 스톰으로 확산되어서 우리 경제에 심각한 후폭풍으로 번질 가능성에 대해서도 철저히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총성 없는 전쟁에 직면해 있는 국가적인 주요 공기업 성격의 수장으로는 전비감을 갖고 있으면서도 또 국제적인 전비감, 전문성, 비전, 감각을 구비한 인사들을 전진 배치시켜서 능동적으로 대처해야 한다고 평가됩니다. 현 정부는 과거 정권에서 인사가 만사가 아닌 인사가 망사, 이때 망은 망할 망자입니다. 이런 인사가 망사가 되었던 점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특히 이명박 정권이 보여줬던 그런 비굴함과 그 망사가 돼버린 이명박 정권의 인사를 그대로 답습을 해서는 똑같이 아, 대통령 임기 후에 대통령이 불행한 일을 당할 수도 있음을 반드시 아, 윤석열 대통령과 아, 이 현재의 윤석열 정부에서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더욱이 이제 시대 정신도 변화되었습니다. 또 시대 상황, 또 경제 상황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아, 이명박 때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런 점에서 보이는 주먹, 보이지 않는 손, 이 개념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실천이 절실하게 요구된다고 하겠습니다. 자율성과 창의성이 요구되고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시장이 형성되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 영역에서는 보이지 않는 손의 법칙을 중시해야 합니다. 하지만 국가 경쟁력 제고 및 미래 세대와 국가 성장 동력의 발목을 잡는 노조, 연금, 교육, 개혁에 대해서는 또한 보이는 주먹이 필요한 형국입니다. 지금 어떠한 상황에서는 보이지 않는 손, 또 어떤 상황에서는 보이는 주먹이 필요한 아, 매우 어렵고도 힘든 상황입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아, 모쪼록 아, 이명박 정부처럼 아, 인사가 망사가 되는 잘못된 사람들을 배치함으로써 아, 정권이 붕괴되거나 아, 국가가 크나큰 손실이 발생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될 것으로 믿습니다. 이번에 미국 방문을 앞두고 계실 터인데 아, 무척 준비하고 아, 많은 일들이 아, 대통령의 아, 어깨를 짓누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아, 국가대표 선수인 영업사원 일 호 아, 윤 대통령께 얼마나 많은 조언, 그리고 얼마나 많은 아, 국가의 이익을 아, 만들어낼 뿐만 아니라 동시에 아, 국익을 방어해낼 수 있는 그러한 치밀한 전략, 그리고 안보 전략, 또 국방 전략, 이런 전방위적인 부분에 있어서 대통령께서 지시를 하시기 전에 대통령님, 현재 저희 부처에서는 이 일을 하고자 하고 대통령님 이번 미국 순방에 있어서는 다음과 같은 역사적인 과업을 실천하고자 합니다. 해서 먼저 건의하고 대통령과 함께 호흡을 맞추기 바랍니다. 그래야 대통령의 참모의 역할을 잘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현재 지금 장관으로 계신 분들이나 주요 기관에 계시는 그 기관장께서는 잘 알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이명박 정권 시절 그런 그 비루함, 비굴함, 간교한 생각을 갖고 있는 자들이 아직도 윤석열 대통령 주변에 있다고 한다면 빨리, 하루라도 빨리 그런 사람들은 자리를 박차고 나가거나 끝까지 내년도 공천을 받겠다고 머뭇거리고 있으면 대통령께서 직접 그 자리를 봉고 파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